현금 과부족 계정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임시 계정입니다. 즉 현금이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다 이 얘기입니다. 즉 실제 현금은 10,000원이에요. 근데 장부상 보니까 8,000원 됐어요. 결국 2,000원이 더 많습니다. 지금 실제가. 이럴 때 쓰는 계정이 현금 과부족 계정을 쓰는 겁니다. 이것은 기중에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현금 12월 31일자 현금 과부족 잔액을 보니까 차변에 있어요. 그러면 차변에 있으니까 이것을 없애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대변으로 날리셔야겠죠. 이러면서 차변에 잡손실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금 과부족 잔액이 대변에 있었어요. 12월 30일 날 결산일을 보니까 이럴 경우 어떻게 합니까? 이것을 날리셔야겠죠. 그러니까 차변으로 날리면서 대변에 잡익으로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현금 과부족 이 12월 31일 날 결산 시에 나타났다. 이럴 경우 현금 과부족 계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 현금 과부족 계정은 임시계정이죠. 따라서 임시계정이기 때문에 재무상태표에 나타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원인 불명일 경우 어쩐다고요? 잡익 또는 잡손실로 회계 처리하시면 되는 겁니다.